이 노래 잘 될까요? 여러분들의 함성에 따라서 이 노래의 흥행의 유무가 있습니다. 잘 될까요? 감사합니다. 너무 웃기시죠? 네. <laughs> 지금 이렇게 앞자리를 차지하고 계신 저희 팬분들이십니다. 네, 저희 팬분들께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실 쑥스러움이 많은 편이라서요. 이렇게 팬분들께서 늘 함께해 주시면서도 불구하고 무대 위에서는 많이 쑥스러움을 많이 타서 감사 인사를 잘 못 드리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정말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곳까지 내려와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면서 또 너무 든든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또 예쁘게 또 저를 계속 찍어주고 계시고 정말 참 감사드리는 마음에서 이렇게 박수를 부탁드렸고요. 또 함께 즐겁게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들려드릴 저의 벌써 마지막 곡을 소개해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이런 아쉬움은 조금 크게 더 해주셔도 됩니다. 네. <laughs> 제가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노래는 저의 대표 발라드 곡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비가 오는 날씨에 더 잘 어울리는 제목을 가진 노래인데요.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라는 노래입니다. 네네네. 너무 감사하고요. 이 노래가 비록 마지막 곡이지만 마지막 곡이라 너무너무 아쉬우시다면 크게 박수로 격려해 주신다면 혹시 모르겠어요. 이렇게 또 마지막 한 곡이 더 남아있을지 제가 앵콜을 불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큰 박수 소리 많이 기대하겠습니다. 네, 형식상 마지막 곡이죠. 시든 꽃에 물을 주듯 들려드리겠습니다.